안녕. 들어봐. 내가 연습 끝나고 뭐지? 그 걸어가고 싶어서 숙소에 뭔가 땀 식힐 겸 저녁 아까 먹은 게 소화가 덜 되기도 했고 해서 걸어가고 싶어서 걸어간다고 걸어왔어. 그래서 엄청 천천히 이렇게 뭔가 돌아 돌아 걸어왔단 말이지. 그래서 숙소 딱 들어가는 길에 이 갈등을 딱 해소를 시키고 싶은데 뭔가 그냥 물 말고 편의점에 그 무슨 보성 아이스티 그거 판단 말이야. 근데 그걸 꼭 나는 가면서 복숭아 2개, 레몬 하나에 2+1으로 사가야지 하고 내가 냉장고에 사놨던 탄산수를 다 마셨으니까 그것도 대량으로 시키기 전에 임시방편으로 한 3개 정도만 사가야겠다 하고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이제 집 앞에 있는 편의점에 잠깐 들렀지. 그게 한 12시 5분인가 10분인가 그랬어. 근데 내가 그 사과폰 유저잖아. 그 핸드폰 안에 페이가 안 되잖아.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쏠페이나 이런 거 다 쓰는데 아무튼 그래서 나는 카드를 안 갖고 와도 아 그냥 페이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해서 딱 이렇게 했는데 그 딱 은행 점검 시간이 걸린 거야. 은행 점검 시간이 걸려가지고 한 20분, 25분은 기다려야 됐어. 그래서 사실 숙소가 거의 앞이라서 들러서 카드를 가지고 나오면 되는데 그러기가 너무 싫은 거야. 이게 안에 들어가면 나오기 싫잖아. 뭔 줄 알지? 그래서 점검 시간이 걸렸어. 그래서 내가 거기 아저씨, 계산해주신 주인 아저씨 앞에서 이 페이 저 페이를 다 해봤어. 내 핸드폰에 있는 페이란 페이는 다 해봤는데 다 점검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좀 이따 오겠다고 했어.
그래서 아저씨께서 이거 그러면은 그대로 놔두겠다고 하셨어. 근데 나왔는데 아 그냥 먹지 말고 들어갈까 했는데 아저씨가 그대로 놔둬 주시겠다고 한 게 미안하잖아. 그래서 <laughs> 기다렸다가 사가야겠다 싶은 거지. 근데 다시 한번 숙소에 들러서 카드를 가지고 나갈까 생각했지만 그거는 아무래도 영 귀찮아. 그래서 밖에서 노래나 들으면서 좀 더 시간을 때워야겠다. 여기 아파트 단지 뒤에 산책로를 걸어야겠다 하고 지금 산책로를 계속 걷고 있었어. 근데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심심도 하고 그래서 나비들한테 하소연을 좀 하고 싶었어. 그래서 품에를 들어갔는데 타자로 이 방대한 <laughs> 말을 다 치기가 너무 좀 버거웠고 이 서러움을 그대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 지금 V앱 설정한 사진 보여? 이게 바로 지금 쓸쓸한 나의 마음과 같은 사진이야. 보이지? 완전 피폐해. <laughs> 피폐하고 지금 상처받았어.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35분이야. 내가 정확히 봤어. 아직 기다려야 돼. 아, 설레. 나는 외부에서 V앱을 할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봤다? 진짜 스케줄 아닌 이상? 근데 지금 나 진짜 솔직히 품에 같은 거는 그냥 톡하는 거랑 똑같잖아. 근데 진짜 이거는 만약에 누가 지금 여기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곳이라서 다행이지. 누가 옆에 있으면 나 진짜 이상한 사람으로 볼 것 같기는 하다. 화면을 보면서 막 나 혼자 말해. 분명 이건 듣는 사람들이 있는 아우성인데 날 이상한 사람으로 보시기도 하겠지? 아, 차 소리도 들리고 현장감 대박이라고? 예, 저희 근데 숙소에서 V앱 할 때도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번화가에 살다 보니 주변에 도로도 많고 해서 그렇습니다. 전화하는 줄 알 거라고? 나도 그 생각은 했다? 그래서 옛날에 산책 한번 할 때, 갑자기 산책을 하면서 V앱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 보이스 V앱을. 근데 댓글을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은 거지. 근데 그렇게 되면 전화하는 척이 탄로나잖아. <laughs> 에어팟 끼고 전화하는 척? 근데 이거 나는 아직 조금, 이건 내 시선이 잘못됐는데 나는 가끔 에어팟 끼고 전화하는 분들, 화면 보고 전화하는 분들 보면 깜짝 가끔 놀랄 때 있어. 혼잣말을 하시는 이상한 분이네라고 내가 스스로 웃을 때가 있어서 아직 내가 그러질 못하나 봐. 1분 남았다. 지금 천천히 걸어가면 되긴 하는데 이거 지금 브이앱을 켜고 있으니까 이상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서 좀 아, 추워. 옷 따뜻하게 입었냐고? 아니에요. 아까 연습할 때는 되게 덥다고 생각했는데 내 옷차림이 바깥 반바람을 세기에는 좀 추운 것 같기도 하고 아까는 별로 안 추웠는데 왜 이렇게 춥지? 근데 저는 건강하니까 괜찮아요. 아, 땀이 식어서 더 추운 것 같아. 내가 심지어 머리도 묶고 있다가 머리 풀었어. 어머, 근데 지금 사체부에 누구 오신다. <laughs> 부끄러워. 이제 다른 길로 가야겠다. 돌아서 다른 길로 해서 편의점을 저는 가서 무사히 음료를, 총 음료가 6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통 집 앞에 편의점 갈 때는 그냥 봉투 없이 이렇게 손에 한아름 들고 가는데 6병을 들고 가는 건 좀 웃길 것 같아서 봉투 줄까요? 했을 때 봉투 주세요 해서 봉투도 야무지게 담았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저기 엄지 패키지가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그거를 픽업을 해서 되게 멋져 보이네. 엄지 패키지 픽업해서 갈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원래 주변 친구들한테 여기 편의점 기프티콘을 써달라고 할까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친구들도 기프티콘을 쏠려면은 페이를 해야 되네 싶어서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지. 신비가 <laughs> 괜한 상상. 신비가 나 걱정하는 거 아닌가? 나 분명히 들어갈 때 됐는데 신비랑 은하 언니가 나 걱정하는 거 아닌가? Look, hey you. 난 못 감당해 너. 네가 싫다 해도 좋아. Ow! Why are you perfect boy?
저는 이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갑니다. 지금 산책로의 끝길이에요. 산책로 끝길에 길에 서 있어. 아직 믿어지지 않아. 나 어제 한강 갔는데 한강에서 그 교차로 앨범 쭉 들었어. 교차로 앨범 쭉 들었는데 되게 좋더라. 갑자기 어제 교차로가 듣고 싶은 거야. 그런 날은 별로 없거든요. 저는 타이틀곡을 제가 손이 가서 듣는 경우가 열대야랑 열대야밖에 없는데 내가 클릭해서 듣는 경우는 아마 열대야밖에 없을 텐데 가끔 뭔가 추억 이렇게 여행할 때는 뭐 한 번씩 쭈르르 듣지만 제가 이제 귀에 꽂고 듣는 거는 거의 열대야밖에 없는데 갑자기 교차로가 너무 듣고 싶어가지고. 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수록곡은 정말 많이 듣습니다. 이제 타이틀곡은 아무래도 맨날 연습하고 이랬던 게 있다 보니까. 그런데 어쨌든 교차로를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 삐를 꽂혀서 그 앨범 다 들었어요. 아무튼 진짜 이제 사람들이 내 눈앞에 하나둘 보이고 있으니까 이제 끊는 게 아니라 <laughs> 이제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